안녕하세요. 시간의 발견 티비입니다. 오늘은 장애 발생되거나 사망 시에 국민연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장애연금과 유족연금을 그동안에 어떻게 받았는지 어, 거기에 대한 수령 통계를 먼저 한번 보시고요. 두 번째, 사망 후에 연금은 어떻게 수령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장애 발생 시에 연금 수령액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장르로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급자 통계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연금 수급자에 대해서 장애연금과 유족연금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시금으로 해서 장애와 반환과 사망으로 인해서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앞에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금 수급자 통계를 먼저 보시겠습니다. 정상적으로 노령연금으로서 수급한 경우가 팔십이 퍼센트이고요. 장애연금, 즉 국민연금 가입기간 중에 장애가 발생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연금으로 해서 권리를 요청해서 받던 케이스가 한 삼 퍼센트, 유족으로 남은 사람이 십오 퍼센트를 그 연금을 상속받을 수 있었던 케이스가 됩니다. 인구수로 한번 보겠습니다. 노령연금은 한 오백만 명, 장애연금은 십팔만 이천 명, 유족연금은 구십칠만 육천 명. 유족연금이 상당히 많이 수령해 갔습니다. 이것은 국민연금 공표 통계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발표된 내용을 근거로 해서 본 것입니다. 유족연금이란 무슨 뜻이냐면은 설립 목적은 연금 가입자나 수령자가 사망했을 때 그 유족 생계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서 지급하는 금액을 유족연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급금액의 구분은 기본연금액의 일부 플러스 부양가족 수당연금액. 기본연금액의 일부라고 했죠. 뒤에서 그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가입기간 십 년 이상 꾸준히 납부했을 때 유족이 대신 받게 됩니다. 단 사망일로부터 가입기간의 삼분의 일이 넘거나 삼 년 이상 납입 시에 적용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유족연금의 자격 요건에서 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수령 자격 소멸 대상, 자격이 안 되는 경우라든가 정지가 아니고요. 소멸이라는 거는 어느 기간에 소멸될 수가 있다는 거죠. 잘 그 단어를 잘 생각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. 수급권자가 사망 시 배우자가 재혼한 경우 그때부터 소멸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자녀나 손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입양되거나 파양된 때, 장애 등급 이 급 이상에 해당되지 아니한 자녀가 이십오 세 이상인 자, 이십오 세 이상은 유족연금에 해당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손자녀는 십구 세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장애로 장애 등급 이 급 이상에 해당되지 아니한 때, 이런 경우에는 소멸 대상입니다. 자, 수령 자격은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-, 보시겠습니다.
배우자이거나 자녀가 만 이십오 세 미만이거나 장애 등급 이 급 이상일 때, 장애 등급 이 급 이상은 다 해당된다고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모는 만 육십일 세 이상일 경우에 유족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손자녀는 만 십구 세, 조부모도 만 육십일 세. 자, 그런데 이런 자격이 있다 해서 모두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서 최우선 순위자에게 지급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 부분을 잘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. 장애연금이란 국민연금법 제육십팔 조를 캡처를 해왔습니다. 장애연금액에 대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장애연금액은 장애 등급에 따라서 각 호의 금액으로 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, 이, 삼으로 되어 있죠. 장애 등급 일 급. 이건 최고의 등급이죠. 이런 경우에는 기본연금액에 부양가족연금액을 더해서 전액을 주겠다는 겁니다. 백 퍼센트입니다. 두 번째, 장애 등급 이 등급에 해당되는 사람은 일천분의 팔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팔십 퍼센트입니다. 기본연금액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과 부양가족연금액을 더해서 주겠다, 이런 얘기고, 세 번째, 장애 등급 상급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기본연금의 육십 퍼센트와 또 부양가족연금액을 더한 금액을 주겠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은 바로 장애 등급 사 급입니다. 장애 등급 사 급에 해당되는 자는 기본연금액의 이백오십 퍼센트를 일시보상금으로 지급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특이하죠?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좀 어려우신가요? 법조항이다 보니까 딱딱하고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 내용을 카카오톡이나 카카오스토리에 캡처를 해 가셔서 나중에 필요할 때 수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 세 번 이상 보시면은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. 장애연금 자격 요건에 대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적은 가입자가 치료 후에도 장애가 남아있을 때 일, 사급일 경우에 그 이후의 생활에 대한 지원을 하기 위해서 목적으로서 설립된 것입니다. 자, 연금 납부 조건 다음 중 하나에 충족돼야 됩니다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충족돼도 된다는 얘기죠. 초진일 당시 연금보험료를 낸 기간이 가입 대상 기간의 삼분의 일 이상일 경우, 또 두 번째 초진일 오 년 전부터 초진일까지의 기간 중 연금보험료를 낸 기간이 삼 년 이상일 경우에, 단 가입 대상 기간 중 체납 기간이 삼 년 이상 경우에는 제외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유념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초진일 당시 가입 기간이 십 년 이상, 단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삼십일 전인 경우에는 가입자 중에 생긴 질병이나 부상이 장애의 원인이 된 경우에 한하여 지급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장애연금 자격 요건에서 초진일 요건은 십팔 세부터 노령연금 받을 수 있는 개시 이전까지입니다. 그럼 그 이전까지의 장애연금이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해당되지 아니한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공무원연금, 군인연금, 사립학교 교직원연금, 별정우체국연금 가입, 이 부분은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빠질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국외 이주거나 국적상실 기간일 경우에 안 되죠. 그 다음에 국민연금, 특수직종 노령연금 또는 조기 노령연금 수급권 취득한 이후의 기간, 다만 조기 노령연금이 지급 정지된 기간은 제외한다라는 얘기죠. 초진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 경과 후에도 완치되지 않은 경우에 경과한 그날로부터 결정. 이건 다음과 같이, 같이 함께 풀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 장애 등급에 해당되지 않았으나 그 장애가 악화되어서 육십 세 되기 전에 악화되어 장애 등급에 해당되면 청구한 날과 완치된 날 중 빠른 날을 기준으로 등급을 결정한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처음 장애 어, 등급에서 사 등급에 해당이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뭐 해당됐거나 상관없습니다. 어쨌든 이게 악화되어서 다시 재진단을 받았을 때 그 나온 판결을 가지고 보겠다는 얘기예요. 뭐 사 급일 경우가 악화돼서 일 급이 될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사 급에 해당되지 않았거나 나중에 그것이 악화돼서 장애 사 등급 안에 진행됐을 때는 질, 진단서를 가지고 판단하겠다는 얘기예요. 일 년 육 개월 경과 후에 이 부분을 좀 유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장애 유족 연금에 대한 통계를 봤으며 사망 후 연금 수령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와 장애 발생 시에 연금 수령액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좀 까다로운 내용이지만은 꼼꼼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애와 사망 시에 국민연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